아, 이게 청어고요. 어, 물꼬리는 뭐 한 구십 퍼센트? 뭐 백 퍼센트짜리도 있고 구십 퍼센트짜리도 있고요. 물건들은 그냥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. 작어도 이 살은 쪘어요. 작은 것도 좀 섞여 있고요. 큰 것도 좀 섞여 있고요. 한 큰 게 한 삼십 퍼센트고요. 작은 게 한 칠십 퍼센트 되네요. 이게 이 지역이 임원이라는 지역이거든요. 임원 건데, 그래서 제가 이게 속초 거를 쓰는 이유가, 속초 거는 그나마 씨알이 좀 큰 것들 많고, 임원 거는, 어, 씨알 자체가 좀 고르지가 못해요. 근데 오늘은 속초 물건이 없어가지고 임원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흑골뱅이고요. 흑골뱅이도 요즘에 이제 그 물거리들이 좋아가지고 날씨가 좋아서 물거리는 너무 좋습니다. 어, 그 저인망 아마에비고요. 어, 이게 이 동해시에서 나온 겁니다. 어, 동해시 거라 살은 좀 단단하는, 살을 단단하고, 근데 사이즈가 뭐 크고 작고가 섞여 있어 가지고요. 한 이, 이 킬로그램에 한 백이십 마리 정도 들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, 어, 저인망 새우가 한 오만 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어, 어, 아지가 부산 아지가 들어왔는데요. 사이즈는 뭐 한 뭐 삼백에서 한 사백은 나오겠습니다. 근데 이게 겉으로 보면 아지가 요즘에 기름이 굉장히 많아 보여요. 이게 만져도 아지나 고등어 이런 기름이 묻어 나오지가 않는데, 이건 딱 만져보면은 기름층이 많다는 게 딱 느껴집니다. 손으로 만졌을 때. 아지는 요즘에 기름이 많으니까 굉장히 저희가 추천하고 싶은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. 아, 예, 삼치고요. 삼치는 물 너무 좋습니다. 키로수는 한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이게 나오겠습니다. 요즘에는 저 삼치는, 어, 동해 거를 안 쓰고 현재 좀 남해 거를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이, 이건 오늘 거는 물건이 저기 여수 겁니다. 아, 금태 큰 거고요. 대짜 사이즈고요. 어우, 한 마리가 한 육백 그램, 칠백 그램 나가겠는데 오늘 상당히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. 요즘에 그 이 사이즈는 저희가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은 좀 모르겠습니다. 오늘도 굉장히 무-, 물건이 좋네요.
아, 한치고요. 오늘도 물건이, 어, 사이즈도 괜찮고 물건이 상당히 좋습니다. 완전히 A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어, 고등어, 저기 제주도 고등어고요. 어, 사이즈는 한 팔백 정도, 일 킬로그램 정도 나오겠는데 팔백에서 어, 물건은 상당히 통통하고 좋아요. 딱 만져, 만졌을 때 굉장히 딱딱하고요. 기름층도 엄청 많다고 느껴지는 게 딱 느껴집니다. 이 정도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기름층이 생긴 것 같습니다. 고등어는 구십 퍼센트 정도면 거의 다 기름이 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건은 상당히 좋고요.
야, 이거 어디다 놓냐?
어, 어, 옥돔이고요.
시장에 하나뿐인 거다 저거.
예, 감사합니다.
아까 전화해서
예, 어, 옥돔이고요. 한 마리가 뭐 일 킬로그램짜리도 있고 오백 그램짜리도 있고, 요즘에 그 키로로 치면은 한 삼만 오천 원 그 정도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물건은 너무 좋습니다. 횟감이고요. 예, 제주도 줄삼치고요. 요-, 요즘에는 제주 줄삼치는 고-, 저기 제주도에서 음, 저기 갈치 낚시하다가 한두 마리씩 잡히거든요. 그때 이제 갈치 가져오면서 이게 몇 마리씩 들어오는 거예요. 오늘 보니까 사이즈는 뭐 크-, 크지가 않네요. 이렇게 한 뭐 일 킬로그램 오백, 커, 큰 거는 뭐 한 뭐 이 킬로그램 조금 안쪽으로 보시면 되고요. 한 마리만 이거 한 삼, 사 킬로그램짜리 있네요. 물건은 좋습니다. 낚시로 잡은 거라. 어, 이 성대 오늘 어, 칼라가 너무 좋네요. 성대는 오늘 뭐 양은 많지는 않아요. 어, 물건 너무 좋은데요. 어, 사이즈는 한 사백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백 퍼센트 횟감이라 보시면 돼요. 이거는 횟감으로 쓰셔도 될, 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어, 요즘에 제일 인기 있는 품목 중에 하나인데요. 금태고요. 열 마리짜리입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. 예, 물건 좋고 횟감이고요. 요즘에 한 십일만 원, 십이만 원 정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물건은 상당히 좋습니다. 오늘은 조금 작아가지고 조금, 조금 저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유, 오늘 다랑어 시장에 딱 한 마리 들어왔습니다. 십오 킬로그램짜리. 아, 물거리는 너무 좋네요. 물거리는. 물거리는 피도 빻고 너무 좋습니다. 이거는 순서대로 제일 빨리 연락 오신 분한테 날라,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구월 일일 노량진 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은 그 등푸른 생선들이 다 구색이 갖춰졌습니다. 물건 상태도 양호하고요. 어, 양호하기보다는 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제주도에서 그 잡어들이 좀 올라왔는데요. 그 상태가 상당히 좋은 상태로 좀 올라왔습니다. 잡어들도 금태를 비롯해서 상당히 물건이 좋은 편입니다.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어제는 그 수입 품목들이 그 세관 통관이 다 이루어져 가지고요. 어, 농어라든가 그 병어, 잿방어, 어, 자바리, 어, 심지어 그 다금바리, 일본산 다금바리 양식까지 왔더라고요. 아, 그 좀 농어 같은 경우는 어저께 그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까지 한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좀 다운됐고요. 뭐 병어돔이나 그 다른 품목들은 큰 차이는 별로 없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좀 아쉬웠던 게 그 잿방어가 제가 생각했던 대로 한 삼만 오천 원, 그 삼만 원 그 중후반대로 좀 이루어져 가지고요. 양 자체가 물량이 너무 부족해 가지고 가격이 좀 높게 형성이 됐었습니다. 어, 잿방어는 그 일본 현지에서 고수온으로 폐사를 너무 많이 당해 가지고요. 그 앞으로도 그 물량 부족으로 인해서 가격은 그렇게 크게 다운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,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잿방어 이제 남아?